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64호 제16면입니다. 장애인개발원, 운장애인권리협약 공모전 수상작 16일 공개. 한국장애인개발원, 이하개발원, 은 2022년도 운장애인권리협약 공모전, 이하 공모전, 수상작을 이달 16일부터 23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 http://unoped2022.modo.at 공개한다고 15일 밝혔다. 이에 앞서 개발원은 지난 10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운장애인 권리협약 중 장애인의 실체적 권리를 다룬 제9조부터 제30조까지를 주제로 만화, 디자인, 포스터, 영상 등 3개 부문의 작품을 공모한 바 있다. 공모 결과 총 112개, 만화 30개, 디자인 55개, 영상 27, 작품이 접수됐으며 심사를 거쳐 최종 29개, 만화 10, 디자인 10, 영상 9, 작품을 수상작으로 선정했다. 만화 부문 대상은 장혁 씨의 우리도 데이트해요가 차지했다. 이 작품은 데이트를 즐기는 한 장애인 커플을 사례로 들며 모든 장애인들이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는 것이 당연시 되는 세상에 대한 염원이 담겼다. 만화 부분 최우수상에는 박철균 씨의 그거 알아? 대쉬 운장애인 권리협약 19이, 우수상에는 기른애 씨의 지켜가는 생명, 지켜내는 권리, 함께하는 행복이 차지했다. 디자인 부문 대상을 차지한 장성화 씨의 언제고 어디고고는 모바일 위치 표시 아이콘과 장애인 심볼을 접목하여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장애인의 이동에 대한 권리와 의지를 시각화했다. 최우수상에는 이지혜 씨의 함께 맞춰가는 세상이, 우수상에는 최그림 씨의 목적지는 자유롭게, 이동은 편안하게가 차지했다. 영상 부문 대상은 장세현 씨의 누구나 접근 가능한 세상이 차지했다. 한 장애인의 사례를 통해 장애인 인식 및 인권 개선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았다. 최우수상에는 정재훈 씨의 운장애인 권리협약 설명서이, 우수상에는 전해도 씨의 일상 속 불편함을 해결하다가 선정됐다. 각 부문별 대상 각 한 명에게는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 150만이 주어졌으며 부문별 최우수상 각 한 명에게는 상장과 상금 80만 원이, 우수상 각 한 명에게는 상장과 상금 50만 원, 장려상 각 2명에게는 상장과 상금 각 30만 원, 입상 각 5명에게는 상금 상장과 각 10만 원이 수여됐다. 개발원 관계자는 장애인 권리협약을 알리고 장애인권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운장애인 권리협약 공모전을 개최하게 됐다며 이번 공모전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수상작을 통해 장애 분야 종사자는 물론 일반 시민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에게 장애인의 권리와 인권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운장애인 권리협약은 전 세계 모든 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다루는 국제협약으로 운이 2006년에 채택했고 한국 정부는 2008년 비준했다. 총 50조항으로 이루어져 있다. 한편 수상작에 대한 시상식은 12일 이룸센터에서 진행됐다. 또한 개발원은 각 부문 대상 수상작에 대해서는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과 수어 통역도 제공한다. 장애인개발원 2022년 국제장애인협력사업 결과보고회 개최. 한국장애인개발원은 13일 오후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시민사회와 협력하여 추진한 2022년 국제장애인협력사업 결과보고회를 개최했다.
국제장애인협력사업은 장애인 권리 실현을 위해 국내 및 국외 현지에서 실시하는 교육, 훈련, 세미나, 포럼 및 전문가 인적교류 등을 지원하는 민관협력 공모사업이다. 개발원은 국내 비영리 민간단체와 비영리 법인을 대상으로 2016년부터 공모를 진행하고 있다. 이번 결과보고회는 올해 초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된 7개 기관, 8개 사업, 이 한 해 동안 진행한 각 사업의 성과를 소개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되었다. 먼저 장애우권익문제연구소는 인권과 대안 동북아 정신장애인의 인권 증진과 당사자운동 확산을 위한 국제 컨퍼런스 및 초청연수 개최 결과를 발표했다. 초청연수는 한국, 몽골, 일본 등 동북아시아 지역 정신장애인 연대와 교류, 협력의 자리가 되었으며 정신보건 프로그램 전문가를 양성하기도 했다. 다음으로 한국장애인연맹이 진행한 지적발달 장애인 고용촉진 및 정신장애인 직업환경 활성화를 위한 국제 컨퍼런스는 정신장애인 직업환경 활성화를 위한 국내 연구, 정책과 사례를 확인하고 선진국의 사례와 비교함으로써 운장애인 권리협약을 기반으로 한 정신장애인 고용과 노동시장 확대를 위한 논의의 장이 되었다. 유니월드 인터내셔널의 직업재활훈련을 통한 필리핀 청각장애인 자립지원 프로젝트는 필리핀 팔라완 지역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바리스타, 조리 등 직업교육을 실시하고 바리스타, 조리 등 인턴십 활동과 청각장애인 자조모임 활동을 지원함으로써 필리핀 청각장애인의 직업역량 강화를 통한 경제적 자립에 기여했다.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는 정보접근성 기술 국제협력 컨퍼런스를 개최하였다. 국내외 정보접근성 관련 정책과 현안을 살펴보고 최신 기술 동향과 해외 접근성 보장 제도를 소개함으로써 정보 접근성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의견 교류의 장으로 운영했다. 한국농아인협회는 남북농인, 청각장애인, 문화교류 및 수어 표준화 기반 마련 사업을 통해 남북 수어교류 및 표준화 기반 마련을 위한 세미나와 컨설팅을 진행하였고 남북 수어 콘텐츠를 제작 보급하여 남북 수어 인식 개선에 기여했다. 마지막으로 한국장애인연맹은 재난 상황에서 장애인 인권과 장애계 연대 중요성에 대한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하였다. 본 행사를 통해 질병과 전쟁과 같은 재난 상황에서 배제된 장애인 인권에 대한 국제장애계의 우려와 관련된 권익옹호 활동을 펼쳤다. 개발원 관계자는 위드 코로나-19 전환 이후에도 변화된 환경에서 장애 분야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 크게 애쓴 수행기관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이번 해 사업의 성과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GPA 코리아, 저소득 시각장애인을 위한 후원금 전달. 지난 12월 9일 GPA 코리아, GPA 코리아 대표 진종순은 점자도서 제작과 저소득 시각장애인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후원금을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에 전달했다. GPA 코리아는 디지털 마케팅, 영상 제작, SNS 광고 등 전반의 마케팅 사업을 진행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 종합 광고 대행사다. 2016년부터 쌓아온 뛰어난 역량과 노하우를 통해 2022년 한국소비자만족지수 광고대행 부문과 2022년 한국브랜드만족지수 광고대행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다. 디지털 영역만이 아닌 브랜드 캠페인 성향에 따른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시하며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 특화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은 GPA 코리아의 후원금으로 점자 프린터를 구입해 점자도서의 원활한 제작을 위해 활용할 예정이다.
또 저소득 시각장애인 가정의 냉난방 물품 지원과 도배 장판 교체 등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에 사용할 계획이다. GPA 코리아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급해커리어.com 나 store store.급해커리어.com에서 확인하면 된다. 킬로바이트 국민은행, 금융감독원 신한은행과 함께 장애아동가정지원사업 후원금 전달식 개최. 킬로바이트 국민은행, 은행장 이재근, 은금융감독원, 원장 이복현, 신한은행, 은행장 진옥동 과 함께 1억 1천만 원의 지원금을 굿네이버스에 전달하며 소상공인 및 장애아동가정지원사업 후원금 전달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굿네이버스 회관에서 열린 전달식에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이재근 킬로바이트 국민은행장, 진옥동 신한은행장이 참석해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청취하고 대화하는 간담회 시간을 가졌다. 이번 사업은 코로나19, 인플레이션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전달된 기부금은 소상공인 영업장에서 난방용품과 생필품을 구입해 장애아동 가정에 전달할 예정이다. 킬로바이트 국민은행은 관계자는 힘든 경제 여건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후원하게 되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실시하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